먼저 74쪽 첫 번째 미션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 번호가 적힌 봉투를 열면 이렇게 전선, 전자부품들, 커넥터 블록이 들어있을 겁니다. 먼저 2번, 1번 미션에서 사용될 부품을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커넥터 블록은 옆에 치워두시고요. 밑판도 옆에 있습니다. 건전지 2개 사용할 거고요. 스피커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발광 다이오드, 스위치, 저항은 아무거나 좋습니다. 아무거나 한 개만 골라서 두겠습니다. 그리고 전선들을 옆에 두고요. 나머지 부품은 한쪽에 잘 치워둡니다. 커넥터 블록을 잘 보시면 번호가 써 있습니다. 1, 2, 3이라고요. 잘 안 보이죠? 1, 2, 3이라고 써 있는 부분 잘 보여줄게요. 다시 1, 2, 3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 1, 2, 3의 번호를 잘 기억해야 되는데요. 발광 다이오드는 긴 다리가 3번 쪽에 가도록, 짧은 다리가 1번 쪽에 가도록 미리 꽂아둡니다. 다시 긴 다리가 3번, 짧은 다리가 1번이에요. 잘 안 들어가. 다음, 저항은 방향이 상관이 없습니다. 저항은 방향 상관없이 1, 2, 3번 써있는 곳에서 1번의 한쪽, 3번의 한쪽 꽂아둡니다. 하지만 같은 줄에 꼭 들어가야 되죠. 다음, 이 스위치는 1, 2, 3번을 찾아서 각 다리가 맨 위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꽂아줘야 됩니다. 다시 다리 3개가 위에 가도록 1, 2, 3번에 맞춰서 1, 2, 3번, 1, 2, 3번입니다. 다시 보여줄게요. 자, 1, 2, 3번에 맞게 이렇게 꽂아줍니다. 준비된 부품들로 회로를 꾸며보겠습니다. 그런데 책에 있는 것과 건전지의 방향이 달라서 잘 봐야 됩니다. 이 스프링 쪽에서 나온 이 빨간색 부분이 마이너스 극이고요. 이 볼록한 부분에서 나온 검은색 선이 플러스 극입니다. 이 극성을 유의해서 잘 꽂아야 되고요. 먼저 이 커넥터 블록 밑판은 이렇게 잘 딸깍 부품이 딸깍 하고 잘 꽂아지는 쪽이 있고요. 이 뒷면은 잘 꽂아지지 않습니다. 다시 꽂아볼게요. 잘 꽂아지지 않는데 잘 꽂아지는 면을 찾아서 이렇게 꽂아 보겠습니다. 먼저 건전지를 상단에 위쪽에 딸깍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 책에 있는 순서대로 1, 2, 3번 숫자 써있는 곳이 밑에 갈 수 있도록 발광 다이오드, 다음 저항은 지금 쓰지 않습니다. 1, 2, 3번이 아래 오도록 스위치를 배치합니다. 다음 건전지의 플러스는 누름 스위치에 2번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2번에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빠져버렸어요. 다시 꽂으면 됩니다. 다음 마이너스는 발광 다이오드의 1번에 꽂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전선이 있습니다. 전선 여러 개 중에서 한 개를 골라서 책에 있는 그대로 하나는 3번, 하나는 1번, 이쪽에 1번 꽂아보겠습니다. 또 빠졌네. 자, 그 다음 책에 있는 문제를 볼까요? 발광 다이오드가 연결된 회로를 꾸미고 스위치를 눌러봅시다. 눌러볼게요. 어떻게 됩니까? 쓸 수 있을 거고요. 2번 발광 다이오드의 기능은 그럼 무엇일까요? 자, 플래시를 끄고 보면 더 확실하죠? 쓸 수 있을 겁니다. 3번 발광 다이오드의 극성을 바꿔보래요. 아주 쉽게 하는 방법은 이 부품을 빼서요. 이번엔 긴 다리가 아까 3번 쪽에 있었어요. 긴 다리가 1번에 가도록 꽂겠습니다. 어떻게 되나요? 쓸 수 있을 겁니다. 다시 원래대로 꽂아보면 긴 다리가 3번, 짧은 다리가 1번입니다. 어떻게 되는지 쓸 수 있을 겁니다.